경기도의회 교육행정위원회가 사일육 민주시민교육원을 방문했습니다. 경기도 의원들은 사일육 민주시민교육원 운영 계획을 듣고 학생이 주도하는 민주시민교육의 필요성을 얘기했으며 유월부터 실시되는 시범교육이 잘 이뤄질 수 있도록 프로그램에 대한 철저한 준비를 부탁했습니다. 또 현안 사항으로 제기된 대형버스의 주차 문제, 시설관리직 증원 등 민주시민교육원이 활발히 운영되기 위한 다양한 개선 사항을 점검하고 관련 조례 제정 등 검토할 계획입니다. 기억관을 방문한 의원들은 단원고 이 학년 교실 열 개 반과 교무실을 그대로 옮겨놓은 현장을 살펴보며 세월호 참사의 아픔을 모두가 기억하고 공감하는 장소로 운영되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.
의회 차원에서 인력 보완을 해줘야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아마 이 공간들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차근차근 필요한 부분을 지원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아마 지금 오히려 코로나 시국이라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할 수 있는 아마 그런 기간이라고 생각해서 지금 오기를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